아니, 출발 시간이 미뤄져서 다시 왔어요. 출발 시간이 늦춰져서 다시 왔습니다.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냐고요? 고향 갔다 온 얘기? 네. 전국 일주한 거. 유등 축제 간 것도 얘기했고, 놀러 간 것도 얘기했고, 이제 제가 혼자서 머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laughs> 최근에 올린 사진들 있잖아요. 저는 헤어는 제가 못할 줄 알았는데, 아니요, 이거는 선생님이 해주신 거고요. 고데기는 안 하고 왁스로만 이렇게 만지는데 머리를 하니까 확실히 많이 알아보시더라고요. <laughs> 저는 평상시에 그냥 마스크 굳이 모자 잘 안 쓰고 다니거든요. 불편해서. 근데 휴가 때 꽤 많은 에이티니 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또 휴가 마지막 날에는 재필이 형 연극도, 마지막 날이었나? 아니구나. 중간중간에 있었어가지고 스케줄이. 재필이 형 연극도 보고 왔고, 제가 친구가 연기 쪽으로 일을 해서 연극을 몇 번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 극장은 처음 가봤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제 고향에 이제 어떻게 불러야 되지? 학원 원장님이 계셨는데 이제 그분이 학원을 그만두시고 영화를 하나 내셨는데 그것도 보고 왔어요. 영화도 보고 오고 저는 이제 좀 되게 좀 남다르더라고요. 그 선생님이 이제 제가 학원을 못 다닐 것 같아서 이제 학원을 못 다닐 것 같습니다 했는데 그냥 학원비 안 내도 되고 상관없으니까 너 와서 언제든지 연습해라 하시면서 저한테 되게 이쪽 일을 그 선생님은 뮤지컬 쪽이었는데 네가 뭐 노래를 하든 랩을 하든 춤을 추든 뭘 하든 상관없으니까 와서 연습해라. 연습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거 진주에는 많지 않으니까 그래서 돈 안 내고 되니까 너 포기하지 않고 그냥 계속 연습하러 나왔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지금까지도 잘 지내고 있는데 어느샌가 영화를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인 감독이잖아요. 또 그리고 정말 저예산으로 하는데 정말 큰 서울의 큰 영화관에서 시사회를 하시는 걸 보고 되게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근데 또 시간이 돼가지고 하필 그 시간이 딱 됐었어요. 그래서 만나고 그리고 또 오늘 밤에 또 재미난 사진이 올라갈 텐데 정말 좋은 곳을 다녀왔습니다. 그거는 다음에 풀도록 할게요. 운전 팁 있냐고요? 항상 안전운전. 안전운전이 팁입니다. 양보하세요. 그리고 사람이 먼저입니다. 항상.
제가 이제 친구들을 태우고 같이 사우나를 가는 길에 이렇게 우회전하는 곳이 있었는데 사람이 지나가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근데 전 당연히 멈췄죠. 근데 자연스럽게 그분이 기다리시길래 이렇게 했는데 먼저 지나가시고 제가 갔는데 친구가 오 이러길래 왜 이러니까 이 시대에 몇 없는 사람을 먼저 보내네 이래가지고 당연한 거지 이랬더니 자기도 그렇다고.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감히 저 이제 1년 조금 지났나요? 운전면허? 근데 제가 왈가왈부할 건 없지만 그 초심자의 마음을 잘 가까이 기억하고 있으니까 안전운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팁입니다. 스킨 뮤직비디오요? 아직 찍진 않았는데 저도 뭔가 아직 정확한 건 없어서 뭔가 좀 정해지면 말씀드릴게요. 처음에는 당연히 찍으려고 했었는데 이제 그때가 콘서트 전이었고 그 당시에 찍는 멤버들이 꽤 있었어가지고 안 찍거나 일단 무대가 나오니까 사실 그렇게 별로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막 한 명 한 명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사실.
<laughs> 좀 부담도 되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너무 많은 무대를 했고 너무 발매된 지도 오래됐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뭔가 저희가 하는 뮤직비디오처럼, 저희가 하는 뮤직비디오이긴 하지만 멤버들이 어쨌든 처음 시작은 자체적으로 했던 그런 것들이다 보니까 뭔가 그 취지에 있어서 어긋나진 않을까. 제가 막 오드리코 찍었던 것처럼 우용이도 진짜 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던 거를 이렇게 아 그럼 무대도 녹여보자 해서 한 명씩 솔로곡이 생긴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의 고민이 좀 되더라고요. 이게 내가 분위기에 휩쓸려서 하는 건 아닐지, 뭔가 정확하게 하고자 하는 방향이 없는데 그냥 뭔가 어줍잖하게 찍게 되는 건 아닐지 계속 좀 고민이 드는데, 시간적인 것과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좀 여러 고민이 있는 것 같아요. 부담을 안 가질 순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보신다는 생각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준비하고 찍을 것 같기는 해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믿어주시니까 저도 힘이 납니다. 예. 근데 뭔가 너무 기다리시면 또 괜히 못 찍었을 때 실망감이 더 커질 수 있으니까 뭔가 결정이 되거나 좀 그럴 때 말씀드릴게요. 이제 진짜 가야 되는데 최근에 읽은 책이요? 제가 오늘 비행기에서 조금 읽었는데 이게 읽었던 책인데 한 번 더 읽고 있거든요. 근데 두 번 읽으니까 또 얘기가 다르더라고요. 잠시만요. 제가 이 책을 두 번째 읽거든요. 근데 처음 읽을 때는 사실 막 그렇게 와닿진 않았었어요. 근데 와, 이거 두 번째 읽는 순간 이 챕터가 있는데 제가 지금 두 번째 챕터를 읽는데 그 가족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2부에. 제가 요즘 느끼는 것들과 좀 맞는 내용이 있어서 아까 비행기에서 읽다가 약간 울 뻔했어요. 진짜. 이런 말이 있거든요. 영원한 순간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순간을 어떻게든 잡아두려는 애달픈 마음이 비로소 영원을 끌고 온다. 삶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들이 멀리서 바라보면 결국 우리 곁을 스쳐 지나간다. 만남과 이별, 탄생과 죽음, 행복과 절망을 비롯한 수많은 감정들과 관계와 같은 실체가 분명해 보이는 존재들까지 영원히 머무를 수는 없고 모든 것을 담아갈 수도 없다. 하지만 마음이 향하는 방향에 따라 순간은 조금 더 연장되기도 하고 그저 순간에 그칠 수도 있다. 기필코 잊지 않으려는 방향과 어차피 잊을 것이라는 방향은 같은 길에서 자라난 갈림길이다. 우리는 누구나 이 갈림길 앞에서 선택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고 그 선택이 삶의 생김새를 서서히 완성시켜 나가는 게 아닐까. 이게 최근에 제가 고민했던 영원이라는 거에서 되게 생각나게 했던 것들이고, 또 하나는 어디 있더라?
아, 찾았는데 이제 가야 돼. <laughs> 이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메모해서 프롬에 보내드릴게요. 그럼 진짜 갈게요. 안녕.